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농구 전문 잡지 루키더바스켓에서 일하는 배승열 기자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아무래도 저는 직업의 특성상 모니터를 많이 보고 장시간 앉아있고 글을 쓰거나 사진 편집을 하거나 영상 편집을 하는 일이 많은데, 그렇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고품질의 모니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 디스플레이의 선두주자 여러분에게 모니터 하나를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 제품은 LG모니터 32QN650 32인치 QHD 고해상도 가성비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 모니터를 언박싱 해볼 예정인데요. 여기 구성품을 제가 다 꺼내봤는데요. 제품 보증서, 이제 모든 분들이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자세히 그림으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 약간 특이점이 하나가 나사가 없어요. 나사가. 보통 뭔가를 조립할 때 고정하기 위해서 나사가 필요한데 왜 나사가 없을까요? 홈에 넣어서 원터치. 나사가 필요 없는 게 여기도 보니까 돌리면 되는 거 봐요. 이게 구멍에 맞춰서 끼면 되나 봐요. 껴서 이제 모니터 조립 끝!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조립하는데 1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32인치 대화면. 일단 화면이 크니까 이 안에서 많은 작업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니터 후면을 보면은 DP, 그리고 또 HDMI 단자가 두 개 있어요. 파워랑 헤드폰, 이제 이어폰 쓰시는 분들 여기다 꽂아서 바로 쓰시면 됩니다. 다른 구성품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저는 가장 먼저 눈에 가는 게 바로 이거였어요. 이게 뭔지 잘 안 보이시겠죠? 꺼내보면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지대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모니터와 연결했을 때 선이 너저분하잖아요. 이게 왜 뭐가 이렇게 유별나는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렇게 정리되면은 책상의 공간 활용도가 달라져요. 피규어 같은 거 올려놓을 수도 있고, 액자, 사진, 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공간이 생기게 되는 거죠. IPS 패널 방식으로 어디서 봐도 선명한 화질 그대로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정면으로 봤을 때랑 옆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모든 색상이 똑같이 보이게 된다는 거죠. QHD 고해상도이기 때문에 HDR 기술로 색상이 굉장히 생생하고 선명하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아무래도 저도 유튜브 채널 많이 즐겨보는데요. 농구 관련 컨텐츠, 농구 경기를 보더라도 좀 더 몰입감 있게 생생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게임을 즐겨하고, 저 또한 이제 동료들하고 게임을 많이 즐겨하거든요. 게임을 하실 때 다크맨 모드, 그 저조도의 적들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액션 모드 같은 슈팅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할 것 같아요. 눈 건강도 요즘 사람들 많이 신경 쓰잖아요. 블루 라이트가 약 70% 감소시켜줘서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로 연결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32qn650 설치 완료했고요. 가장 큰 제가 특징을 하나 발견했는데, 제가 왜 이걸 만지고 있냐면 뭔가 버튼이 없어요. 명암 조절할 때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잖아요. 여기 로고 밑에 원터치로 한 번에 설정을 이제 좌우 상하 눌러서 고를 수가 있어요. 영화 모드도 있고요. 이제 HDR 효과, 선명한 영상, 내 입맛에 맞게 사용자 설정. 읽기 모드는 이제 뭔가 글을 읽거나 그럴 때 정말 편할 것 같아요. 딱 하자마자 이제 눈의 피로도가 잠깐 줄었어요. 제가 이거 왜 설명해 드리냐면은 보통 요런 데 이제 다양하게 이제 버튼이 있으면은 옆에 걸 버튼을 누르거나 뭔가 답답해. 이렇게 계속 봐야 되고, 이거는 이제 내가 보면서 원터치로 편하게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네요. 베젤이 없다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심플하고 디자인이 예쁘고 화면이 넓어 보일 수 있는 효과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32qn650 LG 디스플레이 모니터 모델을 한번 뜯고 조립하고 글도 보고 영상도 보고 체험해봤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직접적으로 제가 경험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모니터를 오래 보시는 분들, 글 쓰시는 분들, 다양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이상 루키더바스켓 취재기자 배승열이었습니다.